안녕하세요. 건성건성 라디오입니다. 오늘은 유튜브 보고 사연이 하나 왔어요. 읽어드릴게요. 남편이 야동을 보고 자위하는 걸 목격했습니다. 너무 충격적입니다. 결혼하기 전에는 그럴 수 있지만 결혼한 사람이 저로는 부족한 걸까요? 너무 자괴감이 들고 남편이 그 전처럼 보이지 않습니다. 네, 이런 사연인데요. 은근 이런 분들 많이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사전조사를 좀 했습니다. 제가 전생에 결혼했던 그런 기억도 있고 주변에 친한 남자분들이 있는데 그분들하고도 이제 얘기를 했어요. 그래서 제가 먼저 물어봤어요. 왜 와이프 있는데 야동 보고 자위하는 거예요? 그랬더니 혹시 습관이거나 타이밍이 안 맞아서 그래요? 그랬더니 아, 둘 다 맞다. 그러면서 또 다른 이야기도 해주셨는데요. 안 해주니까 와이프가, 또 와이프는 내 오른손보다 기술이 약하니까, 또 섹스까지 하긴 귀찮고 그냥 한번 빨리 하고 자려고 이렇게 신속하게 마치고 싶어서라는 <laughs> 이런 여러 가지 이야기들이 나왔는데요. 하나씩 차근차근 보면 재밌을 것 같아요. 좀 습관에 대한 건데요. 제가 이 부분 생각하면서 되게 재밌었어요. 제가 전생에 아들들을 키웠던 기억도 있고 이제 남자분들하고 얘기를 하다 보면은 아, 남자랑 여자랑 진짜 다르구나라는 생각을 진짜 많이 하는데 그런 거예요. 아기들이 처음 태어났을 때 막 손가락, 발가락 되게 신기하게 보는 거 보신 적 있어요? 그래갖고 손가락도 빨고 발가락도 막 빨고 그러잖아요. 같은 맥락이에요. 생식기가. 생식기, 생명을 기르는 그릇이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저는 성기나 성기 이름을 부르는 것보다 생식기라는 이름으로 많이 불러요. 근데 또 아기들은 고추라고 하면 귀여우니까 고추라고 해볼게요. 남자아이가 태어났을 때 그 남자아이에게 고추는 장난감 같은 거예요. 너무 재밌는 장난감 같은 거. 신기하잖아요. 손가락, 발가락이 신기하듯이 고추는 더 신기한 거예요. 얘는 자율성을 갖고 있잖아요. 딴 애들은 이렇게 의도적으로 할 수 있지만 의도치 않을 때 모양이 달라지고 딱딱해지고 말랑말랑해지고 막 움직이고 이런단 말이에요. 너무 신기할 것 같지 않나요? 저는 여자지만 되게 신기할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걸 봤을 때 남자들한테 이 생식기가 얼마나 재밌는 거예요. 어떤 분은 이게 가장 소중한 장난감이다 라고 표현을 했는데 진짜 절친일 것 같아요. 가장 친한 친구, 항상 나와 함께 있고 나랑 같이 있는데 또 심지어는 자연스럽게 생각해 보세요. 만지다 보니까 너무 즐거운 느낌이 들어. 좋아. 이렇게 자위라고 하죠. 그런 과정들이 너무 자연스럽고 남자에게 소중한 부분이 정말 소중한 부분이겠다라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근데 이게 참 다른 것 같아요. 남자들 입장이랑 여자들 입장이 다른 게, 여자들이 남자들이 이제 막 그렇잖아요. 남자들 <laughs> 아이들도 그렇고 잘 때 고추 만지고 막 이런 애들 있거든요. 다 커서 남자들도 그러잖아요. 근데 그런 거 볼 때 이상해 변태야 이런 게 아니라 너무 익숙한 그냥 습관이고 내 몸의 한 부위고 즐거움을 주는 기관이고 너무 당연한 거예요.
남자들은 원래부터 그 생식기와의 관계성이 여자랑 완전 다른 거죠. 잘 보이고 만질 수 있고 기분이 좋고. 근데 여자들은 다 아니에요. 보이지도 않고 만질 뭐 생각도 안 들죠. 잘 보이지도 않으니까, 존재감이 없으니까 그냥 보통 때는. 그리고 뭐 즐거움을 주는 거, 여성 자위가 남성 자위보다 훨씬 떨어지기 때문에 그런 것도 어릴 때는 특히나 더 그렇죠. 너무 멀게 느껴지기도 하고. 관계의 차이가 정말 큰 것 같아요. 생식기에 대한 관계의 차이, 가까운 거. 남자들은 굉장히 가까운 사이, 여자들은 좀 먼 사이. 그래서 우리가 이해하기 위해서 그렇게 생각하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이 사연에서 문제는 야동을 보고 자위를 한다라고 했을 때 자위 자체는 문제가 없는데 야동을 보는 거에 있어서는 기준이 있겠죠. 우리의 인격을 뭔가 좀 망치거나 인격에 상처를 주는 그런 폭력적이거나 나쁜 야동은 안 되겠어요. 그런 야동은 안 되고, 또 과도한 자위 때문에 건강에 무리가 간다던가 생활하는데 좀 막 너무 피곤하고 막 생활하는데 일상적이지 않아. 뭔가 좀 에너지가 딸려. 이렇게 과도한 자위를 하는 건 분명히 안 되겠죠. 그래서 기준을 잡고 조절을 하는 게 맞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특히 여자분들은 남자의 자위 습관에 대한 이해가 필요한 것 같아요. 아, 이게 진짜 자연스럽겠다. 남자가 아기 때부터 태어나서 생식기를 보는 관점이 여자랑 진짜 다르겠구나. 이런 생각을 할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이거를 뭐 결혼했다고 100% 딱 끊는다. 그거는 제가 볼 때는 말이 안 되는 것 같아요. 너무 어려운 일이고 굳이 그래야 할까라는 생각도 들고요. 다른 이유들 보면서 또 이제 한번 볼게요. 타이밍이 맞을 수가 없죠. 그 밑에 보면 이제 안 해줘서, 그러니까 성욕의 차이가 큰 거예요. 남자들 빈도의 차이가 크죠. 남자들은 더 자주 하고 싶은데 여자들은 덜 자주 하고 싶고, 뭐 심지어 가끔 하고 싶고, 안 해도 괜찮고, 이렇게 빈도수가 너무 차이가 나기 때문에 타이밍이 맞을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다 맞는 얘기인데, 가장 큰 거는 남녀의 성욕 차이가 크다. 타이밍이나 빈도 차이를 해결하려면 자위가 어느 정도 필요하다라고 또 생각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예를 들어서 여자들 대화하고 말하는 거 너무 좋아하잖아요. 너 말하지 말고 일주일에 한 번만 말해. 묵언수행을 해라. 할 수 있을까요? 이거 뭐 절에서 도 닦는 사람도 되게 힘든 거예요. 저도 이제 묵언수행, 이거 제가 말이 너무 많아서 묵언수행 한번 해봐야겠다. 하루도 하기 힘들어요. 그러니까 그렇게 즐겁게 하는 걸 끊는다는 것 자체가 굉장히 힘든 일이고, 자위 자체가 저는 그런 관점에서 봤을 때 또 나쁘다고 생각하지 않아요. 조절을 하고 자기 중심이 있다면. 자, 그렇습니다. 섹스를 보는 시선의 차이, 또 남녀의 차이, 이런 게 아닐까 싶어요. 남자에게는 자위나 섹스가 생활, 일상이에요. 밥 먹고 자고 이런 일상처럼 자위라는 거, 뭐 심심하거나 뭔가 좀 욕구가 생기거나 어떤 상황에서 할 수 있는 것. 근데 여자에게는 섹스라는 게 좀 시간과 노력이 필요한 거, 약간의 일상은 아니에요. 어쨌든 남자들처럼 일상적인 건 아니죠. 그래서 일상과 다른 노력이 필요한 활동이라고 생각을 해요. 여자한테는 어느 정도. 특히 부부간에는 그런 것 같아요. 막 연애할 때 열정적이고 이럴 때랑 또 다르겠죠. 그래서 부부간의 섹스에 대해 좀 더 다른 관점이 필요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여자 입장에서는 남자한테 섹스라는 건 여자가 진짜 중요하게 여기는 대화, 마음의 대화, 소소한 대화처럼 중요한 거구나라는 거를 여자분들이 알았으면 좋겠고, 또 남자분들 입장에서 여자한테 대화라는 거, 소소한 대화가 남자들이 그렇게 중요하게 생각하는 섹스, 몸의 대화랑 정말 그 정도로 소중하고 필요한 거라는 거. 그러니까 서로 소중한 부분이 되게 다르지만 그게 정말 중요하고 그거를 서로 이해하고 채워주려는 노력이 진짜 너무나 부부간에는 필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런 생각을 했어요. 여자들이 섹스라는 거를 그냥 너무 막 이벤트고 특별한 일이 아니라 그냥 남자처럼 일상적인 걸로 생각하면 어떨까? 부부간의 섹스는 특히 밥 먹고 자고 이런 것처럼, 이 닦고 세수하고 이런 것처럼, 아, 기분이 좋아. 남편이랑 그냥 편하게 가볍게 또 할 수 있고, 막 너무 분위기 잡고 막 이러지 않아도 가볍게 할 수 있고, 이럴 수도 있으면 너무 좋을 것 같고요. 남자들은 또 반대로 여자 입장에서 좀 그래도 분위기를 좀 잡고 소소한 대화를 해갈 때 여자들이 또 더 스킨십이나 섹스를 더 하고 싶은 마음이 생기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을 서로 배려한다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부부간에는 이제 사실 어려운 부분이지만 서로 너무 다르기 때문에 배우고 노력하면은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세상의 반이 남자고 세상의 반이 여자잖아요. 그래서 그 반의 세상을 이해하는 거잖아요. 배우자를 통해서. 배울 게 너무 많아서 배우자래요. 그래서 배우자래요. 그래서 많이 배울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사전조사를 할 때 남자분들이 얘기했던 게 뭐냐면은, 자위보다 아내랑 하는 섹스가 당연히 훨씬 좋대요. 그런데 이게 빈도수가 <laughs> 채워지지 않기 때문에 자위를 하는 거기 때문에 부부간의 성관계를 더 이렇게 얘기, 대화를 통해서 자주 하게 된다면 자위를 하는 횟수는 당연히 줄어들 거다라는 얘기를 했습니다. 오늘 또 이런 다른 관점에서 생각을 해봤는데 여러분들 어땠는지 모르겠어요. 네, 저는 굉장히 재밌었어요. 이 내용 준비하면서. 여러분들에게도 조금이라도 도움이 됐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 건성건성이었습니다.